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미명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갈릴리 가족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안에는 양 그리고 선한 목자 이렇게 두 가지의 등장의 인물, 등장의 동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선한 목자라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선한 목자의 특징은 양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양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신다는 것은 주님의 대속적인 죽음, 즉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세례 요한은 증언을 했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양들의 죄를 대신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양을 위해서 희생하는 선한 목자, 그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같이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그런 선한 목자가 있는 반면에 삯꾼이 있다고도 이야기하셨습니다. 삯꾼은 말 그대로 삯을 위해서, 즉 돈을 위해서 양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삯꾼은 양이 좋아서 양을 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양을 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리가 늑대 같은 그런 존재들이 양을 잡아먹기 위하여서 공격해올 때에 자신이 피해를 입을까봐 두려워하고 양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그 결과 삯꾼에 의해 보호받던 양은 이리에게 잡아먹히게 되고 결국에 죽게 됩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면 삯꾼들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처럼 겉으로는 유대인들을 위한 그런 종교적 행위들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탐욕을 위해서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사람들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 밑에서 지도를 받는 유대인들의 영혼은 날로 날로 죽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14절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이 선한 목자이심을 강조하시면서 자신과 양은 서로 잘 아는 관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 앞에 오늘 본문에서 읽질 않았지만 요한복음 10장 3절에서 4절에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기까지 하는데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10장 3절로 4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아멘. 그만큼 목자와 양들은 서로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속한 양들과 자신이 서로 친밀한 관계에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런 양들을 위하여서 목숨을 버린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의 말씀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15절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여기서 양과 자신과의 관계가 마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알고 자신이 아버지를 아는 것 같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듯이 또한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서로 상호 내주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영혼들은 주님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며 서로 상호 내주하는 관계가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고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시는 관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깊은 친밀함이 주님의 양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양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린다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이 바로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임을, 그 사실을 잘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임을 우리는 나누고 있습니다. 진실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선한 목자이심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16절에서 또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양들이 있음을 언급하셨습니다. 이 양들은 우리에 들지 않은 양들입니다. 그러나 곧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될 양들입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밖의 이방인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먼저 주로 이스라엘 민족을 대상으로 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방인에 대한 선교 사역을 명시적으로 말씀하시거나 명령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방인 선교에 대한 구절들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요한복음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인 사마리아 여인 구원 사건은 이러한 이방인의 구원에 대한 예수님의 관점을 잘 보여줍니다. 당시에 이방인으로 여겨지고 심지어 개와 같이 천하게 취급을 받던 사마리아 사람들을 구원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복음이 유대인이라는 울타리를 뛰어넘어 이방 영혼들을 포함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들이 바로 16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도 바로 이러한 양들 가운데 포함됩니다. 원래 육체적으로 유대인이 아닌 우리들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서 돌보시는 양의 무리에 들어오게 됨으로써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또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17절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희생이 자발적인 헌신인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감으로 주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빼앗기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 의해서 죽으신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발적으로 희생하신 것이요 또 헌신하신 것입니다.
18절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른 자기 희생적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순종의 죽음입니다. 자신의 죽음이 세상에 생명을 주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의 양들을 사랑하사 친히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서 자발적으로 내려놓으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실로 아름다운 죽음이고요, 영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려놓는 것이 곧 생명을 되찾는 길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그 죽음 그 자체로 끝나지 아니하고 영광스러운 부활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그의 사랑하는 양들의 부활로 전해지는 그런 위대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양들을 위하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건은 얼마나 큰 감동이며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죄인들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자발적으로 주신 예수보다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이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에 대해 믿지 못한 유대인들에게는 예수의 이름이 걸림돌이 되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미쳤다고 말하고 그가 귀신 들렸다고 주장하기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갈릴리 가족 여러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는 우리를 사랑하시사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십자가 위에 내려놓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진 고통과 고난을 다 겪으셨고 살도 찢기시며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실제로 그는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께 이야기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사 양들을 생명에 거하게 하시려고 하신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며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예수님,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예수님, 그런 예수님을 우리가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날마다 우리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그분을 섬기면서 또 그분을 예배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